그림과 같이 에이비는 사고 에이씨는 오고 코사인 비에이씨. 자, 코사인 비에이씨가 요각이죠. 편의상 이거 세타라고 합시다. 세타, 세타, 세타. 세 각은 다 똑같대. 그 다음에 옳은 것만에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했어요. 지금 기역은 비씨의 길이 물어봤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비씨의 길이를 물어봤는데 지금 코사인 세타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원이 없죠. 원이 없으면 보조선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 수선을 그으면 지금 애초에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코사인 세타가 팔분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이거분의 이게 팔분의 일 나와야 되지. 이거 얼마입니까 그럼? 이분의 일 나와야겠죠. 여기까지 되지? 그럼 이쪽도 당연히 이분의 일이 나올 거야. 그리고 이 삼각형은 지금 양 끝각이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여기도 사란 얘기죠. 자, 요 그림 상태 이해돼? 어? 근데 구해봤더니 여기 얼마입니까? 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인데 이거 둘이 더하면 일이잖아. 음, 맞아. 일단 요 그림 상태까지 해서 한번 볼게. 비씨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비씨는 그냥 구할 수 있죠. 기역. 비씨 제곱은 코사인 법칙으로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코사인 값이 주어졌으니까 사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둘의 곱. 자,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이거 십육, 이십오, 코사인 A 문제 팔분의 일이다 라고 주어졌으니까 자, 비씨는 변의 길이니까 육 나와야 되는 거 맞지? 맞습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이다 라고 구해냈어요. 코사인 법칙으로 기역의 참을 확인하는 건 쉽고, 니은 디이 구하래. 이거 요걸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아래쪽에 있는 비디씨 이등변 삼각형인 거 보여? 여기 사고 여기 사잖아. 맞죠? 보조선 뭐밖에 없다고? 수선. 원이 없으니까 교점이나 접점이 없습니다. 수선밖에 없어요. 이렇게 내려볼게. 삐뚤어진 것 같아. 왜 이렇게 휘었어? 옆, 옆에서 봐서 그런가?
자, 이렇게 수선을 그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 삼. 당연히 삼이지. 육을 절반으로 갈랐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삼. 자, 요런 상태 돼. 음. 그럼 피타고라스 이것도 얼탱이 없이 오라고 쓰시면 안 되고 십육에서 삼 빼고 루트 씌워주면 되지. 아, 십육에서 구 빼고 피타고라스 정리 얼마? 루트 칠이죠. 루트 칠입니다. 근데 지금 뭘 구하라고 그랬냐면 디이의 길이가 이분의 오냐라고 했어요. 이걸 구해야 돼. 이거 제가 x라고 할게. 그럼 얘는 몇 x지? 팔분의 일 x죠. 문제에서 코사인 세타가 팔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팔분의 일 x입니다. 피타고라스 삼각형 만들었지? 맞아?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빗변 길이 제곱은 루트 칠의 제곱 더하기 팔분의 일 x의 제곱 이렇게 되겠고, 이거 일로 넘겨서 계산하시면 육십사분의 육십삼 엑스제곱이 칠이 나오겠고요. x제곱은 칠 곱하기 육십삼분의 육십사. 자, 그럼 x는 삼분의 팔 나오죠. 이분의 오가 아니라. 네, 맞습니까? 삼분의 팔 구했습니다. 자, 그럼 니은은 틀렸어요. 일단 기역은 맞았고 니은은 틀렸고, 이제 디귿 삼각형 씨디이의 넓이는 삼분의 사 루트 칠이냐라고 했어요. 어, 얘는 다 구하, 다 구한 게 삼각형 씨디이가 지금 요, 요거야. 근데 내가 구하다 보니 높이 이미 구했지. 밑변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밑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림이 점점 복잡해지네. 삼에서 팔분의 일 x 빼면 되지. 팔분의 일 x가 얼마? 삼분의 일. 삼에서 삼분의 일 빼면 얼마지? 삼분의 팔. 맞아요? 그럼 빗금친 부분의 넓이는 루트 칠에 삼분의 팔 곱하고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시면 되죠. 자, 디귿도 맞지? 맞아요? 됐습니까?